할렐루야. 오늘 아가페 새벽 묵상을 통해서 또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51편 말씀 1절에서부터 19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다윗을 통해 본 회개의 3단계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으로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51편 말씀을 같이 함께 나누게 되는데요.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일로 선지자 나단에게 책망을 받은 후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자신의 죄를 깨닫는 순간 즉시 회개하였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용서받은 자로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는 다윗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윗의 이런 모든 모습들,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그리고 그 회개의 용서를 받아서 죄 용서를 받은 이 다윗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평가를 받았던 모습. 우리들도 날마다 죄로 인해서 넘어지는데 우리 성도들에게는 바로 그런 죄로 인해 넘어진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바르게 설 수 있는가에 대한 아주 좋은 표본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그래서 다윗을 통해 본 회개의 3단계에 대해서 시편 말씀을 근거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첫 번째 시작은 바로 죄를 시인하고 정결하기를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단편적인 잘못된 행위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는 어느 한순간 갑작스럽게 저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더 깊은 근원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다윗을 볼까요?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추상 같은 그런 호령에 자신의 죄악을 낱낱이 회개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어떠한 죄를 범했냐면 하나님께 범한 반역죄를 범했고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인간이 타락한 마음의 근원인 원죄가 있다라고 2절과 5절에서 말합니다. 또한 2절과 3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불순종을 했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저지른 죄를 근원부터 하나도 숨기지 않고 낱낱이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유일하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악한 선함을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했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가운데 있다면 가장 결정적인 우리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안타까운 좋지 않은 영향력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죄악의 고통으로 괴로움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더 친밀했던 사람, 하나님과 가까웠던 사람들은 바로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는 회개가 없다면 이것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아픔이고 두려움이고 또 그 회개하는 자리로 나아갈 때는 항상 죄인된 신분으로 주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다시 정결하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죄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들은 우리가 그 전에 알고 있었던 죄 가운데 있을 때 두려워하고 있었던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죄를 시인하고 정결하기를 간구해야 된다라는 첫 번째 회개의 단계고요. 두 번째입니다. 회개 단계의 두 번째는 바로 성령 안에서 새롭게 됨을 소원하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회개하여 용서받았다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또 우리의 노력으로 나의 의지로 된 것이 아닙니다. 죄 용서는 우리의 회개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이 자신에게 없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을 새롭게 창조해 주셔서 더 이상 흔들림 없이 정결하게 살기를 그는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깨지고 성령께서 떠나시면 항상 우리들은 나의 뜻대로, 나의 경험과 지식대로, 나의 힘으로 그렇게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가장 힘들어하고 가장 괴로워했던 것은 무엇이냐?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것과 성령이 자기의 몸 안에서 떠나게 된 것에 대해서 그는 너무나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지요. 늘 이 다윗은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에게 어떠한 두려움과 아픔이 있는지, 영적인 단절의 그 두려움과 성령의 떠남의 그 두려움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미 경험한 절망을 두 번 다시 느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이 충만히 거하기를, 그리고 성령님께서 자신을 온전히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늘 순종하며 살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 이후에 정결한 삶이 지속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회개의 두 번째 단계는 바로 항상 성령 충만을, 성령의 다스림을, 성령의 내주하심을 우리가 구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회개. 다윗을 통해 본 회개의 세 번째 단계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죄의 은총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충성함으로 은혜의 지경을 넓혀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진실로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확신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다 보면 내가 이 죄를 기도할 때 늘 고질적으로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까라는 그런 의심을 갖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로 정말 회개했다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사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여러분들이 확신하길 바랍니다. 오늘 다윗은 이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세 가지 서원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첫 번째가 죄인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요. 오늘날로 말하면 전도, 찬양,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겠습니다. 내가 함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드리는 걸 볼 수가 있죠. 오늘 이렇게 자신이 죄를 지음으로 언약 공동체, 이스라엘 전체에 미친 악영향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top 리더였던 그리고 왕이었던 다윗의 이 죄는 그 민족에게까지 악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하나님, 다시 한번 내가 주님 앞에 의롭게 서길 원하고 하나님의 의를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모두가 그 하나의 은혜의 강이 막히지 않도록 주님과의 관계가 개선되고 회복되길 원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세 번째 그런 회개의 중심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의 마음 중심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로서 왕으로서의 역할들을 마지막까지 충성되게 잘 감당해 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시편 51편에 나오는 다윗의 세 가지의 회개 단계를 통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그런 죄 가운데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회복에 오늘 세 가지의 원리를 잘 적용하셔서 우리가 오늘 이 세 가지의 원리 안에서 주님과의 은혜 속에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가족과 교회와 이웃들에게 정말로 그리스도인의 사명과 그 은혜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시편 51편 다윗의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엄청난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즉시 회개하고 돌아왔던, 그리고 그 죄 용서함을 받았던 다윗의 시편 고백을 보았습니다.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님들도 아버지 하나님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괴롭고 또 아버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성령님을 아버지 우리 마음에 제대로 모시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죄를 시인하고 정결해지기를 간구하고 성령 안에서 새롭게 됨을 소원하며 충성함으로 은혜의 지경을 넓혀가기를 원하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들의 진실된 회개를 받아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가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예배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의 삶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를 담대히 증거하는 충성된 증인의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